어, 저 열렸다. 나이스. 나이스. 아, 마지막에 여는 거네. 꽃게를 하고 와서 하는 거네. 맞죠? 아, 꽃게가 아니잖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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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이 새끼 무조건 맞던데. 개극혐이다 얘 진짜. 어우, 아우 씨. 여기서 오른쪽 열렸으니까. 아, 뭐야. 아니, 여기 이렇게 그냥 갈 수 있는 거였어? 아이, 뭐야. 잠깐만. 그러면은, 아, 이걸 다시 끄란 소리네. 이걸 끄란 소리, 아씨. 끄란 소리였네, 이렇게. 맞지? 이렇게 해주란 소리였어. 그 다음에 일로 나오면 다시 그 길로 갈 수 있단 말이야. 이거 못 가는데 저기를 가려면 여기를 켜줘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점프 두 번 내려가서 일로 가야 돼. 일로 올라와서 점프로 가줘야 하고 여기서 와줘야 돼. 그 다음에 이걸 키는 거야. 그럼 여길 갈 수 있어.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어쩌라는 거야. 이거 아직 아니야? 때가 아닌가 이거?
아, 열렸다. 그러네. 뭐지 이건? 여기다 뭘 올려놓으란 소린가? 토론종 쓰레기니까 버려. 안 버려지는데? 무게가 부족하다고? 불을 끄고 와야 된다고? 아니 근데 불을 끄면 있잖아요, 일로 못 나올걸? 해볼까? 들고 클릭을 하라고? 왼쪽 레버 당기고 위쪽으로 가면 다시 오른쪽 <laughs> 방 갈 수 있으니 불 끄고 여길 다시 오라는 것 같다고? 아이, 뭔 개소리지? 그러니까 지금 뭐야, 왼쪽에 레버를 당기고, 봐봐, 왼쪽에 레버를 당겨. 그러면 불이 들어오잖아. 올라갔잖아. 그러면은 위로 올라갈 수 있잖아. 자, 여기서 그럼 이렇게 가지? 이렇게 가. 가면 오른쪽 방으로 왔어. 오른쪽 방으로 왔지? 그러면 어쩔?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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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아야. 아, 진짜 이 개극혐이다 진짜로. 여기서 가는 거 아닐까? 여기서 가는 거야, 여기서. 그렇지. 맞네, 맞네. 아, 뭐야? 불을 끄고 가야 된다고? 난 저 불의 기준을 아직 모르겠네. 자, 어디까지 했죠?
저거 눌러주고 이거 열리잖아? 그러면 이 불을 꺼. 제발 제발. 아, 진짜 개 또라이 같은 새끼 저거. 좋아? 좋냐고. 아유씨, 꺼져. 아이씨, 갈 때까지 꼭. 이렇게 한 다음에 일로 가잖아요? 일로 가면 문이 열려 있다고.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게 내 말은 뭐냐면, 여기 와서 이걸 당기잖아요? 가면 열려 있다고. 일로 왔잖아? 와서 여기 닫혀 있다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기서 불을 켜고 와야 된다고. 이렇게 해서 불을 켜고 오잖아? 열려 있다고. 그럼 일로 와. 그럼 얘를 땡긴다고. 맞지? 그 다음에 이렇게 와. 다시 이렇게 못 오잖아? 아래로 내려가. 일로 간다고. 여기 와서 이걸 눌러. 그냥. 난 다시 올라가. 그 다음에 이거를 당겨준다고. 일로 왔잖아? 다시 와. 자, 그 다음에
힘내세요 하세님.
<laughs> 얘를 당겨준다고. 그러면 일로 못 가잖아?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서 일로 온다고. 이러면 못 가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저 오른쪽에 있는 새끼를 당겨준다고. 그러면 여기가 열리잖아? 일로 가준다고. 일로 가서 일로 왔잖아? 얘를 다시 당겨준다고. 맞지? 그다음 이게 올라왔는데 어쩌라는 거냐고. 어? 아, 왔잖아? 와가지고 일로 와서 일로 올라가잖아? 그래서 이걸 당겨준다고. 그럼 모든 걸 다 당겼잖아? 나 그럼 일로 왔잖아. 맞지? 일로 왔으니까 일로 올 수 있잖아. 이제 이 길이 생겼잖아? 여기서 이제 저 불을 끄면 된다고. 저 불을, 아 깜짝이야 씨발. 아 깜짝이야. 아 개씨. 아 깜짝이야 씨. 아. 위에 레버를 다시 당겨야 된다고? 이거를 당기면 안 되지. 당기면 못 가는데? 당기면 절로 못 가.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될걸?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이렇게 해서 간 다음에 여기서 당기는 건가 봐. 맞지? 이렇게 하면, 와, 왔다! 아, 도착했. 저장해야 돼, 새끼야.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와, 너무하네 진짜로. 와, 여기 뭐야? 내 캐릭터 안 보여? 어, 뭐야? 이게 뭐냐? 아무래도 의식을 치르는 곳 같다. 적어도 신전에서 봤던 기호들이 새겨진 것 같다. 디용? <laughs> 이게 뭐지? 어? 오! 그냥 땡겨본 건데 되네? 뭐지? 어쩌라는 거지? 이걸 세우라는 소린가 이렇게? 잠깐만. 이게 양옆으로 막 움직이거든요 지금? 게임이 원래 이래. 얘가 원래 이런 게임이야. 얘 왜 항상 이랬어 얘는. 얘를 위로 딱 세우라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우리 뭐가 보여야 당기지 새끼야. 나 여기서 나가는 법도 모르겠어요. 자, 내가 뭔가 아이템을 이걸 껴볼까? 어? 뭐야? 우리가 지금 서있는 제단 말이다. 왠지 음식을 바쳐야 될 것 같지 않냐? 음식 없는데. 해초 먹을래? 어? 불 들어왔다. 과일 먹을래? 아니 나 근데 음식이 그만큼 없는데. 체리 먹을래? 됐나?
오, 깜짝이야. 아씨. 아, 놀래라. <laughs> 와진다, 와진. 아. 오. 그래서 뭐를 밟으라는 거지? 밟을 거 다 밟은 거 같은데. 오, 깜짝이야. 얘 왜 이래? 얘 안 켜져. 나 뭔가 잘못한 거 같아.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터지지마. 왜 이래? 오, 깜짝이야. 씨발, 깜짝이야. 아. 내가 공식적으로 이 세계로 초대받은 건 정말 오랜만이야. 네 재물은 고맙다. 이번에 가져온 먹을거리는 정말 괜찮았어. 너의 노거트에 대한 보답으로 네가 잃어버린 새 프노이스트를 주마. 나 잃어버린 거 없는데요. 이제 난 크랭크토리움으로 돌아가서 나의 프노이스트들을 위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야겠다. 너의 공헌에 감사를 표하마. 우리의 세상이 언젠가는 평화로 하나가 되기를. 잘 있게나. 누구세요? 정말 끔찍하군. 거대한 진흙 폭풍이 도시를 집어삼킬 거야. 우리와는 달라 보이는 얘는 네모냐 왜? 나는 미래에서 왔어. 너는 우리 블리크와는 다른 존재군. 도시는 아직 온전한가? 그렇지.
블리켄이 건물을 지었다. 블리크의 건물은 무너지지 않는다. 너희들이 지금 거기에 사니? <clears throat> 아니, 프네커들이 살아. 프네커들. 블리크는 프네커를 몰라. 분명 미래의 종족이겠군. 다른 종족은 안 살아? 거대한 얼굴이 살아. 뱅크렌트, 그렇겠지. 뱅크렌트는 항상 블리켄이 해야 할 일을 알지. 그에게 할 일을 물어볼 수 있을 것이다. 블리크는 우리 모두가 뱅크렌트에게 진흙을 먹이고 있었다는 것을 안다. 블리크가 생각하기엔 뱅크렌트와 진흙폭풍이 관계가 있을 것 같다. 블리크, 우리는 끊임없이 그를 먹였다. 하지만 뱅크렌트는 언제나 더 많이 원했다. 어느 순간에 결국 탈이 나버렸지. 블리크가 맞다. 뱅크렌트가 우리 문명을 전부 휩쓸어버렸다. 프네커들도 진흙을 먹이고 있어. 어떻게 그런 일이? 끔찍한 일이었지만 한순간이었지. 이제 블리켄은 뱅크렌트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라도 그를 막지 못하면 거대한 진흙폭풍이 또다시 세계를 휩쓸 것이다. 뱅크렌트는 분명 프네커들에게 진흙을 먹이라고 설득했을 것이다. 블리크가 뱅크렌트와 이야기해야 한다. 사적으로 이야기하다 보면 정리가 될지도 모른다. 말 존나 많아. 그들이 왜? 우리를 공격할 거야. 좋은 일이 아니군. 블리크는 우리 셋과 뱅크렌트만이 이야기를 하길 원한다. 우리는 프네커들을 다른 곳으로 유인해야 한다. 웜은 좋은... 나 웜인 거 어떻게 알았지? 좋은 생각이 있는가? 음식은 어때? 프네커들을 음식으로 유인한다? 생각해볼게. 블리크가 까먹기 전에 블리크가 널 도와줄 도구를 가지고 있다. 오, 싸우는 건가? 사물을 작동하기 위해 가락을 사용한다. 이 악기는 5개의 다른 음을 만들 수 있다. 알맞은 조합으로 웜은 블리켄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웜은 클릭으로 음을 연주할 수 있다. WASD로 음을 변경할 수 있다. 음의 조합은 주로 그 장치 위에 쓰여져 있다. 웜은 이 방의 문을 열기 위해 직접 해보아야 한다. 나 악기 받음. 나 악기 받았어요. <laughs> 야, 뭐야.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 뭐야. <laughs> 이 존나 귀엽네. 뭐 하는 거지, 이게?
앙.
감사합니다. 이 악기가 연주하는 게 쉽지가 않아. 아, 설마 여기 다시? 설마 아니겠지. 설마 다시 처음부터 레버를 다시 다 풀어야 된다거나 그런 개소리는 아니겠지. 근데 이게 게임이 한번 레버를 풀잖아? 그러면 막 그렇게 싸가지 없게 굴진 않아. 잠깐만, 여기 나가면 나 바로 즉살인데. 잠깐만, 여기 갈 때는 이걸 써야 돼. 나인지 못 알아보게. 나 모르지? 푸드들. 아, 깜짝이야. 아, 진짜. 너, 난 왜 주웠냐? 냄새난다. 저리가. 왜 울고 있었어? 그게... 잠깐, 야. 너 웜이냐? 여기서 무슨 짓거리야? 평화를 위해 왔지. 평화를 위해서?
파랑새 니은 니은.
분명 나쁜 짓 하려고 왔을 거야. 다른 웜들처럼 말이지. 우리 프네커들이 세상을 지배해야 돼. 우리는 절대 화해 못할 철천지 원수다. 내 말은 프네커들과 웜들은 친구가 될 수 없는... 내가 프네커여도 상관없다고? 좀 재밌는 냄새가 나긴 하네. 아니, 내가 무슨 대화인지 모르겠어. 이게 합쳐놓으니까 씨발 이게 내가 말하는 건지 이 위에 이거 조막만한 애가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네. 무슨 말이냐? 프네커들의 냄새는 끝내준다고. 지가 이게 좀 이게 얘가 이거구나. 아니, 겉보다 아무튼 신경 안 쓴다는 거지. 그럼 우리가 세상을 지배해도 돼? 되겠냐? 하, 겉봐. 결국 웜들은 다 똑같다니까. 뭐 어쨌든 원래 같았으면 하늘이 무너져도 웜하고는 상종하려고도 안 했겠지만 지금 상황을 보니 난 말이야 몇 년 동안 진흙에서만 뒹굴다 보니까 프네커 아지트의 수면실이 그리워지더라고. 그니까 프네커들이라면 누구든 가는 곳 말이야. 저기 못생긴 탑 안에. 어쨌든 모든 문에 프네커들이 경비를 서고 있어. 그리고 들어가긴 위해선 소리쳐야 돼. 근데 내가 들어가려고 할 때마다 어이가 없네.
내가 왜 얘한테 이런 시덥지 않은 것까지 알려주고 있는 거냐? 뭐 아무튼 내가 소리만 치면 다들 날 비웃는다고. 걔네 말론 그게 너무 음이 높다나 뭐래나. 어? 음이라고 한다면 내가 또 절대 음감이지. 내 도움 없이는 하루도 못 버틸걸. 제 무덤을 판 줄도 모르고 겁도 없이 여길 들어온 너라면 말이야. 도와줘서 고마워. 가자. 좋아. 내가 해주지. 여기란 말이지? 아, 자식들. 여기 절대 음감 하는 거 있네요. 내가 해줄게. 이거 이런 거 못 봤을걸 니네? 아! 아, 잠깐만! 들어왔다. <laughs> 됐다. 예!